어제 부산에 이어서 오늘 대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연출하신 감독님과 또 배우님들 모시고 여러분들과 가깝게 무대 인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가문의영광 리턴즈 공동연출 맡은 정용기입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문의영광 리턴즈에서 박대서 역할 맡은 윤현민입니다. 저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봐주시고 또 여러 주위 분들에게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잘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조심히 안전하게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문의영광 리턴즈에서 장진경 역을 맡은 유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중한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열심히 재밌게 찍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분들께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추석에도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구 율하 관객 여러분. 저는 종칠 역할의 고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대구 분들이 최고인 것 같아요. 박수도 제일 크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또 한 번만 더 봐주시면 더 감사하고 <laughs> 또 주변 분들한테 재밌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문의 오른팔 종면 역을 맡은 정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네. 아주 뭐 굉장히 큰 극장에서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예, 거의 뭐 극장이 꽉 찼네요. 예, 뒤에 쳐다보지 마시고 보지 마세요. 아무튼 저희가 뭐 대구에 무대인사 왔는데 좀 전에 우리 종칠 씨가 얘기한 것처럼 진짜로 대구 분들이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예. 저희 뭐 아시겠지만 네, 영화는 뭐 이렇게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 아니 그 뭐든지 큰 기대라면 항상 그렇잖아요. 기대한 만큼 또 실망할 수도 있는데 기대 안 하고 보면 또 어이구 괜찮은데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김수미 어머님 꼭 당부하신 말씀이니까 예, 오늘 함께하지 못하셨고 또 탁재훈 씨 또 추성훈 씨 오늘 함께하지 못했는데 아무튼 이 소중한 시간, 귀중한 시간 요즘 영화 보러 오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이렇게 큰 돈 써서 또 여기까지 오신 분들한테 헛된 발걸음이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와주신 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희가 예, 뭐 많은 분들한테 다 드리고 싶지만, 네, 저희가 사인을 좀 했어요, 포스터에. 근데 원하시는 분들한테 좀 드리려고, 예. 아, 뭐 적극적인 반응을 하시, 아, 여기는 뭐 이 정도면 팝콘을 절 줄 것 같은데요. 예. 아니, 저 먹었습니다. 좀 전에 먹었어요. 롯데시네마가 여기가 팝콘이 진짜 맛있습니다. 네. 네. 아니, 자꾸 저요 이런 거 말고 오히려 아무런 반응 없는 이런 분들 좀 드리고 싶은데. <laughs> 전혀 잘난 소리 안 하신 분들 정말 드리고 싶은데. 다음 관에서는 드려야지. 꼭 그럴게요. 아무튼, 네네. 이렇게, 네? 뭐라고요? 어머니 죄송해요. 하나 더 드리고 싶은데 제가 준비한 게 없어가지고. 아예 어머니 오실 줄 알았으면 하나 더 준비할 걸. 죄송합니다. 아무튼 하나 더 있네. 어머니 하나 더 예. 이러다가 옆관에서 저희가 200장 줘가지고 지금 이제 없어요, 어머니. 이제 마지막 관을 좀 돌아야 돼서. 감사합니다. 예. 네, 또 여러 가지로 또 넓은 아량 베풀어 주시고 이해해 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배우들하고 다 같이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저한테 줄 것처럼 오더니만 일로, 예. 아, 동갑이라서 인사하고, 아, 사진은 사실 저도 찍고 싶은데, 예, 여기 영화 시작해야 돼가지고, 예, 뭐 제가 꽃다발 안 받아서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저 줄 것처럼 하더니 일로 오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진 찍고 했으면 가능성 있어요.